안녕하십니까. 부동산극장 이창희 소장입니다. 화면상 높은 지형에서 나오는 바닷가의 모습이 너무나 이쁘지 않습니까? 푸른 바다와 하얀 백사장의 모래알과 갯바위의 전경이 너무 이쁜 곳인데요. 오늘의 장소는 경북 울진군 평해읍에 위치한 곳입니다. 매우 바닷가의 광경이 이쁜 곳인데요. 유명 리얼리티 연애 프로그램 나는 솔로의 촬영지였던 곳입니다. 보통 티비 연애 프로그램에서 촬영하는 곳은 이쁜 곳이 아니면 촬영지로 선정을 하지 않는데요. 그만큼 테마가 매우 이쁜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리 앞서 언급한 대로 높은 지형에 있는 매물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오늘 매물은 화면상 나오는 위치이며 보시다시피 매우 높은 지형에서 방해 없는 바닷가의 풍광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위치인데요. 이미 아름답기로 유명한 만큼 인근에는 건물들이 지어져서 펜션 및 풀빌라 그리고 전원주택 등이 신축급으로 잘 이루어진 동네입니다. 그중 오늘 매물은 이 인근에서 가장 좋은 자리라고 감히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 끝에 위치하여 바로 뒤와 옆은 산의 나무에 둘러싸여 있고 앞은 바닷가의 풍광을 기가 막히게 담는데요. 이 마을에서 바닷가와 가장 근접해 있는 만큼 앞으로도 방해 없는 영구 오션뷰를 갖추고 있는 매물입니다. 이미 건축 허가를 받아서 건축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나 다른 계획 때문에 매도를 생각하게 되었다 하고 건축 허가를 받은 만큼 수도와 전기, 정화조까지 전부 인입이 되어서 건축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상 보이듯이 마을에서 가장 일렬에 해당되고 높은 지형이니만큼 멋진 바닷가 조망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고 전면의 길이도 사십팔 미터라서 마을 내에서 가장 정면이 길고 그로 인해 풀빌라 및 펜션 사업을 하시면 많은 호실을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바닷가에서 수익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을 내 가격도 가장 비싼 자리여야 마땅한 위치인데요. 뒤쪽에 조망이 혹시나 가릴 수 있는 위치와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메리트가 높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의 면적은요 삼백팔십 평이고요. 큰 면적인 만큼 사업적으로 운영하시는 게 유리하고 자연녹지 지역에 해당하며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건축 허가까지 나온 토지로서 정화조, 수도, 전기의 문제가 없이 바로 건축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매물이 얼마나 넓은지 볼 수 있게 제가 촬영을 해왔고요. 현재 토지에 가면 카라반 두 대와 농막처럼 생긴 지상물이 한 개가 있는데요. 카라반은 가격에 포함되지 않았고요. 필요하시면 별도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화면에 나오는 카라반 두 개는 없다 생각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하는 내내 마을 내에서 가장 훌륭한 자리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고요. 토지가 면적이 큰 만큼 사업적으로 운영한다면 매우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나는 솔로 예능 촬영지인 만큼 주변에 둘러본 결과 펜션 및 풀빌라가 전부 신축급으로 잘 활용되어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잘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가장 일렬에 해당하면서 높은 지형이다 보니 카메라상 보이는 바닷가의 풍광보다 훨씬 더 좋은 풍광이니까 참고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리를 하자면 토지는 총합 삼백팔십 평에 도시지역에 속하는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는 용도 지역이며 현재 건축 허가 자체가 나온 상태에서 건축만 하면 되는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의 매매가는 화면과 같습니다. 해당 인근 토지의 가격을 잘 알고 있는데요. 앞열에 있는 토지, 그것도 건축 허가까지 완료가 된 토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좋은데요. 건축비가 요즘 많이 들어가는 실정이라서 그렇지 예전이었으면 바로 매매가 성립될 정도의 충격적인 가격인 건 맞다고 생각하는 만큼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매물 유심히 잘 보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저는 오늘 매물 소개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매물 접수, 광고 촬영은 무료이니 많은 애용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